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이십오 장은 남유다 제구 대 왕인 아마샤의 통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아마샤는 주전 칠백구십육 년에 왕위에 올라서 칠백육십칠 년까지 이십구 년간 남유다를 통치했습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크게 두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까지는 남유다 제구 대 왕 아마샤의 즉위와 에돔 정보, 정벌에 대해서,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은 아마샤의 우상 숭배와 남유다의 대북 이스라엘 전쟁 패배에 대해서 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년간 남유다를 통치했던 아마샤에 대한 역대기 기자의 평가는 한때 선정을 시도하기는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시행하지 않고 후에는 우상 숭배자가 되었다라고 평가합니다. 특별히 역대기 기자는 아마샤의 이러한 행적 가운데 두 차례의 전쟁에 대한 기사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번의 전쟁을 역대기 기자는 아마샤의 믿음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한 번의 전쟁은 아마샤가 여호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했을 때 치른 전쟁이었고, 또 한 번의 전쟁은 아마샤가 교만해지고 우상을 숭배함으로 타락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생각과 뜻대로 치른 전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번의 전쟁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역대기 기자는 이 전쟁들의 결과가 다르게 나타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써 역대기 기자 당시를 살아가고 있었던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었던 백성들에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믿음 중심으로 살아갈 것을 촉구했던 겁니다. 오늘 이 가운데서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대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 죽이고 돌아올 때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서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아마샤가 에돔과 전쟁하기 위해서 만 이십 세 이상을 계수했을 때 모인 군인의 수는 삼십만 명이었습니다. 이는 제사 대 왕 여호사밧 때 백삼십 명, 백삼십만 명과 비교해 봤을 때 턱없이 부족한 숫자죠. 그래서 아마샤는 부족한 군인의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북이스라엘의 군사 십만 명을 은 백 달란트를 주고 용병으로 고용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와서 이스라엘 군대를 용병으로 고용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하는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왕이 만일 이 말을 좋게 듣는다면 하나님께서 왕에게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이었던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아마샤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군을 되돌려보내요. 이에 북이스라엘 군대는 진노해서 돌아가면서 유다 성읍들을 약탈합니다. 그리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노략해 가요. 왜냐하면 전쟁에서 승리하면 전리품들이 생기죠. 하지만 북이스라엘군은 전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리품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군은 이를 대신해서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들을 죽이고 물건들을 가져간 겁니다. 반면에 유다군, 남유다 군대는 이때 에돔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대승을 거두고 돌아오면서 에돔의 신들을 가져와요. 그리고 자기를 지키는 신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분향하는 거예요. 고대 팔레스타인 지역은 기본적으로 다신사회예요. 다신교회예요. 아마샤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른 신들도 함께 섬기면 자기에게 힘이 더 강해질 것으로 여겼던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아마샤를 책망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전쟁 전에는 아마샤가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서 자기의 뜻을, 뜻을 돌이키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잖아요. 그래서 승리하잖아요. 그런데 전쟁 후에, 승리한 전쟁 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도리어 위협하고 핍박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아마샤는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또다시 행합니다. 왜냐하면 남유다를 약탈해갖고 삼천 명을 죽인 것에 대한 대가죠.
그런데 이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죠. 결국 신하들에게 암살당합니다. 그의 아버지 요아스도 신하들에게 암살당했는데 아들이었던 아마샤도 신하들에게 암살당해요. 둘 다 모두 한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던 왕들이었지만 우상 숭배하고 선지자를 박해하고 하나님을 버린 것에 대한 심판을 받은 겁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이십오 장은 하나님께 책망을 들었을 때 반응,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책망하셨을 때 그 반응에 따라 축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고 재앙이 되는 삶으로 나아갈 수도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마샤가 이것을 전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마샤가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그는 전쟁에서 승리했죠. 반면 선지자의 책망을 받, 받았을 때 도리어 선지자를 핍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게 됐을 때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돼요. 이것을 보여주는 사람이 아마샤입니다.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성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기도 가운데서도 말씀하시고 설교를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종이었던 모세조차 완전하지 않아요. 누가 완벽하고 완벽, 완전하겠습니까? 이 말은 누구나 잘못을 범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다윗처럼 죄를 지어놓고서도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일 년 동안이나 회개하지 않고 지낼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위대한 점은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책망했을 때 다윗은 그 책망을 듣고 회개했어요. 이게 다윗의 위대한 점이에요. 이게 왜 대단한 것이냐면 대부분의 왕들은 권력의 정점에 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책망을 듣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해요. 이것이 감히 나한테 뭐라 그래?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왕들한테는. 책망받는다는 것, 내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죠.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또 누군가에게 책망을 받는다는 것은 그 당신 그 사람보다 못한 거죠. 나를 낮춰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적 지위가 높아질수록 사람들은 잘못해놓고서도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요. 책망 받는 것을 싫어한단 말입니다.
근데 세상에 완전한 사람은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누군가에게 책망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왜요? 나도 잘못하니까. 그렇죠. 내가 완전하지 않다는 것은 나도 실수하고 나도 잘못하고 나도 죄를 저지를 수 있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누군가에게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목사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수할 수 있어요. 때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통해 책망할 수 있어요. 그러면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과 믿음을 고치고 새롭게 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목회자가 그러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마샤처럼, 요아스처럼 오히려 책망하는 사람을 핍박하기가 쉬워요. 왜 그렇습니까? 자존심이 상해요. 나를 낮추는 것이 싫어요. 성도들 역시 마찬가지예요. 장로님들 실수할 수 있죠. 하지만 그때 다른 성도가 그것을 지적하면 그 말하는 성도에게 도리어 분노하고 미워할 수 있어요. 권사님들 마찬가지고요. 집사님들 모든 성도들 동일해요. 자존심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 모두 아마샤와 요아스처럼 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믿음은 책망을 통해서 더 깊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통해서 나를 책망하신다는 것, 나를 심판하시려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나를 돌이키시려는 것이 목적이고, 내 믿음이 더 진실하게 되고 더 성숙하게 되고 더 깊어지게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기 때문이다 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채찍질하신다는 거예요. 왜 채찍질합니까? 내가 잘못했으니까 채찍질하는 거죠. 내가 실수하고 잘못을 범했으니까 징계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아들을 괜히 때립니까? 괜히 징계합니까? 뭔가를 잘못했으니까 바르게 살라고, 뭔가 실수했으니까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징계하고 채찍질하는 거잖아요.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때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너를 징계하고 채찍질한다는 그 사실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랑하신 자를 채찍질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신다는 거예요. 받아들이시는 자, 즉 그 영혼이 구원받은 자를 하나님께서 이렇듯 징계하심으로 돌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징계 목적은 내 영혼이 더 완전해지기 위해서, 내 믿음이 더 성숙해지기 위해서, 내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언제든지 겸손하게 받아들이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로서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를 책망할 수 있어요. 또 여러분들도 서로에 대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말씀이구나 라고 받아들여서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겸손하게 나의 삶을 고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삶으로 새롭게 회복된다면 더 깊고 더 성숙한 믿음이 되고 하나님의 더 큰 종이 되고 더 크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매일의 삶 가운데 겸손하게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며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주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